안녕하세요. 꽃파는 라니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꽃은 향등골입니다. 잎의 가운데 주맥이 사람의 등줄기처럼 살짝 들어가 있고 꽃이 향기롭다고 해서 향등골 나물이라고 이름이 붙여졌어요. 대표적인 가을 야생화로 번식과 성장이 빠르고 키가 커서 정원 뒷배경을 채워주기 좋은 소재예요. 팔월에서 시월 사이에 달콤하고 포근한 향의 분홍빛 꽃과 자주빛 꽃이 개화한답니다. 꽃 향이 너무 좋아서 벌과 나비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가끔 무서울 때도 있어요. 병충해도 없고 노지월동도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꿀팁인데요. 향등골은 줄기가 단단해서 그라스 사이에 심어두면 그라스가 쓰러지지 않도록 지지대 역할도 해줘요. 오늘의 꽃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